아까 시간이 없을까 봐 질문도 안 하고 토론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말도 못하게 하네요. <laughs> 네, 그 두 가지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 한 가지는 이제 아까 카렌 메싱 선생님 말씀하신 젠더 노동 건강의 지식 생산 체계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사실 아까 이제 발표한 내용들을 들어보면 어, 작업장 건강과 안전보건 그리고 이제 젠더 평등이라는 목표 사이에서 갈등이 존재하는 상황이 사실 한국과 뭐 캐나다, 퀘벡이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어떤 예외적인 사건이라기보다는 이제 뭐 가부장주의와 성차별주의 그리고 자본주의 생산 체계가 만나서 발생한 사실은 이제 보편적인 현상이라서 이게 쉽게 해결하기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라는 걸 이제 공유하는데, 다만 이제 문제를 문제로 만들어서 해결책을 이제 도모하는 과정 자체는 좀 굉장히 다른 것 같다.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아마 공감하시겠지만 한국의 대학이 이렇게 지역사회나 노동조합과 이제 파트너십을 맺어가지고 어떤 책무성을 가지고 무언가로 활동하는 거는 제도적으로 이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건 어디 상상의 세계에 존재하는 유니콘과 같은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별 연구자들, 특히 이제 뭐 과거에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학생운동 경험을 가진 연구자들이 일종의 어, 비공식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지속을 해왔고, 사실 오늘의 모임도 그런 성격이 되게 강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런 학생운동이나 사회운동의 경험들이 더 이상 재현되지 않는 상황에서 후속 연구자 세대, 사실 연구자들도 경험을 해야 뭘 할 수 있는 상황인데 그런 새로운 세대의 연구자들을 훈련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상당히 좀 제한돼 있다는 것이 우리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어차피 단기간에 뭐 한국 사회가, 한국 대학이 <laughs> 변하겠습니까? 그 이제 변하지 않는다는 거를 디폴트로 두고 나서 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이런 학회나 학술 커뮤니티 기반의 좀 자발적 플랫폼들을 좀 조직화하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이게 이제 일회성으로 끝이면 사실 이게 연속적인 훈련이 되게 어렵다라는 측면에서는 조금 그런 노동조합이나 학회 같은 부분에 혹은 뭐 공익적 재단 뭐 이런 부분들에 조금 제도화되고 안정적인 펀딩과 지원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이제 아까 이제 카렌 메싱 선생님도 그 성별 영향 분석 이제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 어쨌든 국내에서도 지금 잘 되고 있지는 않지만 성별 영향 평가 제도가 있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법안을 발의할 때나 혹은 특정 성별 영향 평가라고 해서 각종 사업들에 대해서 특별히 이게 젠더 분석을 하는 그런 과제들이 좀 꾸준히 수행되고 있다는 측면에서 연구자들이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이제 이슈로 만들고 연구가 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노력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이제 아, 이, 이름 발음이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는데 라베르지 선생님과 셰터니 선생님 발표하셨던 이제 안전보건 훈련을 통한 역량 강화 얘기인데요. 어, 직업학교에 다니는 청소년이나 청년들의 그런 노동시장 지위가 열악한 거는 또 역시 다르지 않구나. 그래서 되게 저학력, 이게 미숙련, 그다음에 노동시장의 배제 위험이 높고 또 산재 위험성이 높다는 점에서는 상당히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발표를 들으면서 아마 저도 느꼈고 여기 계신 분들 다 느끼셨겠지만, 아, 저기는 뭔가 좀 되게 체계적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사실 한국 사회는 이제 대학을 진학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이기 때문에 이런 직업훈련을 받고 있거나 혹은 직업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은 그야말로 이제 보이지 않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어쩌다가 이들의 이제 안전보건이 사회적으로 공론화되는 경우는 정말 사고가 났을 때예요. 그래서 아까 박정희 선생님 잠깐 몇 가지 얘기하셨지만, 예를 들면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홍정훈 학생이 제주에서 바다에 이제 요, 아, 여수였죠. 바다의 요트 정박장에서 이제 그 잠수 장비를 십이 킬로그램 되는 이제 납 벨트를 착용하고 요트 바닥에 붙은 이제 따베기 같은 그 이물질을 제거하다가 이제 사망을 했는데, 사실 이 학생은 잠수 자격증도 없었고 이 작업 자체는 위험 작업으로 분류되어 있어서 실습 계획에 포함되지도 않았었어요. 그리고 원래 이 작업을 할 때는 이 인 일 조로 해야 되는데 그 규칙도 안 지켜졌어요. 그다음에 이제 이천십칠 년 이민호 학생은 전공이 원예예요. 하지만 원예와 관련된 실습을 한 게 아니라 이 친구는 지게차 자격증을 획득해서 생수공장에서 지게차 운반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일 열 시간 넘게 근무를 했고, 또 리프트가 이제 자꾸 고장이 나서 그걸 중단하는 경우도 많았고, 이날도 리프트가 멈춰서 그걸 들여다보고 점검을 하다가 리프트에 끼어서 이제 사망한 일이 있었고요. 또 유명한 사건이죠. 그 홍수연 양 같은 경우에는 전공은 애견학과입니다. 하지만 이 친구가 파견받아가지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파견이라기보다는, 어, 훈련을 받으러 간 곳은 콜센터였어요. 콜센터에서도 가장 어려운 일, 사실은 그전에도, 어, 이 직무 스트레스 때문에 자살이 발생한 경험이 있었던 그 인터넷과 휴대전화의 계약 해지 방어 업무를 이제 맡았고, 잘 할 수가 없잖아요, 이 일 자체를. 그래서 이제 실적을 채우지 못해서 괴로워하다가 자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이제 자꾸 생기다 보니까 이제 실습 학생들에 대해서 뭐 노동법은 적용하지 않더라도 최소한 산재보험법, 그 다음에 산안법은 적용받도록 하자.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학교 전담 노무사 제도가 생겼어요. 그래서, 어, 노무사가 가가지고 작업 전에 여기 괜찮은 곳인가 검토도 하고 중간중간 모니터링을 하는 제도를 만들어 놓긴 했습니다만, 문제는 학교의 협상력이 굉장히 낮아요. 왜냐하면 다 안 받아주려고 하기 때문에. 아이고, 무슨 시간이 지났다고 끈, 끈 건 아니겠죠, 설마? <laughs> 예, 그래서 이게 학, 이제 학생을 안 받아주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학생을 받아주고 또 나중에 취업률을 높여야 학교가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 안전보건이나 이런 것들을 어, 교육을 받거나 뭘 한다고 해도 사실은 이게 쉽지가 않다. 협상력이 낮아서. 그리고 학생들은 뭐 안전보건은 고사하고 기본적인 노동인권에 대한 교육도 잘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다음에 한 가지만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 노동건강연대가 아름다운 재단 후원 받아가지고 저희가 청년 여성 산재 회복 지원 사업이라고 하는 사업을 계속 해왔는데, 사실 이제 저희, 저희도 이제 노동조합이나 이런 데로 많이 활동을 하다가 이 사업을 하면서 정말 느꼈던 거는 이 노동조합으로 조직되지 않는 엄청난 그 바닥이 없는 갱이라, 무저갱이라 그러는 곳이 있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이게 청년, 미숙년, 여성 노동자들이 노동시장의 안과 바깥에서 정말 엄청난 경험들을 하고 있다. 일단 이들이 일하는 거 대부분이 이제 가부장제 강력하고 노조 없고 근로규칙 지키지 않는 중소기업이에요. 그래서 뭐 저임금은 말할 것도 없고 성적 괴롭힘, 성차별, 업무 배분, 아니, 저희 이렇게 회사에서 밥을 해먹는 회사가 이렇게 많은 줄 이제 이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재를 경험을 해도 이제 산재보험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해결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았고, 뿐만 아니라 이들은 가정에서 생계 부양이나 돌봄의 부담을 지고 있어요. 굉장히 이제 가난하게 빈곤층 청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다음에 가족으로 지지받지 못하고 고립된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사실은 이런 것들이 노동시장에서의 협상력, 특히 안전보건과 관련된 거는 더 말할 조차 없는 그런 상황이고, 또 사회적으로는 유급병가나 상병수당 제도가 우리가 제도화있지 않기 때문에 정말 이걸 어떻게 도대체 해결해 줘야 되나, 이게 산재는 이들이 직면한 문제에 정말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는 생각들을 저희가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신청을 받았는데 예를 들면 사십 명, 오십 명을 지원해 준다고 하면은 뭐 이백 명, 삼백 명이 신청을 하는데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같은 정신건강 문제를 없는 사람을 찾기가 더 힘들 만큼 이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서, 이제 저희가 좀 궁금했던 부분은 이게 퀘벡에서 이런 핵심 이해 당사자들, 특히 이제 교사들이나 뭐 학생들을 교육을 시켜서 이런 것들을 한다고 해도 그 바깥의 맥락, 이들이 그 이걸 어떻게 강제할 수 있고 이거를 실제로 실행에 옮기도록 만드는 이제 힘의 불균형을 교정할 수 있는 작업장 내의 장치나 혹은 작업장 바깥의 장치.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예를 들면 문제가 있어서 직장을 그만두거나 뭐 사업주에게 무언가를 요구하는 걸 어렵게 만드는 그런 외적 요인들에 대한 규제나 지원 장치가 어떻게 작동하고 있길래 과연 저런 훈련들이 작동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혹시 가능하시면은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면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명희 선생님 토론 감사합니다.